브레인업바둑 edumeister입니다. 오늘은 포석 고저 장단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석에서 보통 돌이 3선에 있으면 돌의 위치가 낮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4선에 있을 때는 돌의 위치가 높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그만큼 능률적인 포석이 되기 위해서는 이 3선과 4선을 적당히 조화를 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은 포석 벌림에 있어서 3선과 4선을 어떻게 조화를 시키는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볼까요? 우상귀 쪽을 보면 백돌 세모와 동그라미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죠. 빨리 벌림을 해야 될 텐데요. 벌림을 하지 않으면 흑이 다가왔을 때, 갈라쳐 왔을 때 우상귀 쪽 백돌 두 점이 상당히 공격을 받겠죠. 자, 백은 어느 쪽으로 벌려야 될까요? 자, 보통 정석은 1, 2, 2전이니까 이렇게 벌려야 되는데 지금은 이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 옆에 3선의 돌이 하나가 더 와 있기 때문에 발전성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3선과 3선이 양쪽에 있기 때문에 가운데 돌은 4선으로 이렇게 벌리는 것이 올바른 벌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훨씬 더 모양이 커지면서 발전성이 있어 보이는 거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2번을 보시면 하변 쪽에 흑세모와 정석 과정에 돌이 놓여 있는 거죠. 자, 흑은 어떻게 벌려야 될까요? 지금 흑 백세모를 이은 장면에서 정석 과정에 있는 거죠. 자, 흑은 여기서 어떻게 벌리는 것이 좋을까요? 기본 정석은 이렇게 벌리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도 옆에 3선에 우리 편돌이 다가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발전성 있게 모양을 키우는 벌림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높게 4선으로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3선, 4선, 3선 이렇게 벌린다든가 이수도 가능할 수 있겠네요. 자, 돌이 3선에 있을 때는 항상 4선 쪽으로 벌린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백도 볼까요? 백도 이은 장면에서 벌렸을 때 또 같이 벌려줘야 될 텐데요. 보통 정석은 3선으로 이렇게 많이 벌리죠. 그런데 옆에 3선에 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4선으로 벌리는 것이 백도 올바른 벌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3선, 4선, 3선과 4선을 적절히 섞어서 벌려줘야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로 넘어갈게요. 자, 하변을 보시면 세모하고 동그라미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빨리 벌려서 이어줘야 되겠습니다. 백이 이런 자리를 공격해오면 세모가 상당히 공격을 받아서 위험해지겠죠? 자, 어느 쪽이 벌림이 적당한 자리일까요? 보통 1, 2, 2전이니까 이 자리가 보통의 벌림인데요. 지금은 동그라미가 3선에 미리 와 있기 때문에 3선에 돌이 모두 다 놓여 있으면 발전성이 없는 거거든요. 자, 발전성 있게 벌리려면 이렇게 높게 4선으로 벌려주는 것이 올바른 벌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둬도 가능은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나중에 A 방면에 침입했을 때 이 집이 깨질 수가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날일자 날일자 4선으로 이렇게 벌려주는 것이 기본적인 형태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자, 하변을 보면 흑세모와 동그라미가 멀리 떨어져 있죠? 빨리 벌려야 되는데 어디가 적당한 벌림일까요? 자, 이제 아시겠죠? 4선에 있으니까 3선으로 벌려야 됩니다. 이것도 4선으로 벌리면 4선, 4선, 4선이라서 집 모양은 커 보이는데 그만큼 돌이 4선에 위치하게 되면은 침입의 약점이 남아 있어요. 나중에 이런 가자리라든가 나자리 이런 자리에 침입했을 때 흑은 이 백돌을 쉽게 공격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돌이 4선에 있을 때는 내 돌은 3선 쪽으로 낮게 벌려준다는 거, 자, 꼭 기억하고 3선과 4선이 조화를 시키는 것이 포석에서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포석에서 고조 장단을 맞추는 3선과 4선의 조화를 시키는 벌림에 대해서 익혀보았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